오늘 명사가 무엇인지 설명을 해주기로 약속을 했었는데요. 우리 황제초보 팬 여러분들, 명사가 무엇인지 한 번쯤 생각을 해보셨나요? 아우, 아무 생각 안 하셨다고요? 에일리쌤이 설명해 줄 거니까 그냥 지내셨다고요? 잘하셨습니다. 자, 가장 쉽게 명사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면요. 명사란 바로 사람, 사물, 동물, 식물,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는 모든 것들까지도 붙여져 있는 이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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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름을 바로 명사라 하지요. 여러분들 어떤가요? 에일리쌤이 즉흥적으로 <laughs> 부른 명사에 대한 노래였습니다.
황제다.
초보를 위한 에일리의 1분 영어 캠프, 여러분들 지금처럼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세요. Good night.